촌년 십만 원. 여자 홀몸으로 힘든 농사일을 하며 판사 아들을 키워낸 노모는 밥을 한 끼 굶어도 배가 부른 것 같고 잠을 청하다가도 아들 생각에 가슴 뿌듯함과 온유월 폭염에 힘든 농사일에도 흥겨운 콧노래가 나는 등 세상을 다 얻은 듯해 남부러울 게 없었다. 이런 노모는 한 해 동안 지은 농사거지를 이고 지고 세상에서 제일 귀한 아들을 만나기 위해 서울 한복판의 아들 집을 향해 가벼운 발걸음을 재촉해 도착했으나 이날따라 아들만큼이나 귀하고 귀한 며느리가 집을 비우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손자만이 집을 지키고 있었다. 아들이 판사이기도 하지만 부잣집 딸을 며느리로 둔 덕택에 촌노의 눈에 신기하기만 한 살림살이에 눈을 뗄 수 없어 집안 이리저리 구경하다가 뜻밖의 물건을 보게 되었다. 그 물건은 바로 가계부다. 부잣집 딸이라 가계부를 쓰리라 생각도 못했는데 며느리가 쓰고 있는 가계부를 보고 감격을 해 그 안을 들여다보니 각종 세금이며 부식비, 의료비 등 촘촘히 써내려간 며느리의 살림살이에 또 한 번 감격했다. 그런데 조목조목 나열한 지출 내용 가운데 어디에 썼는지 모를 촌년 십만 원이란 항목에 눈이 머물렀다. 무엇을 샀길래 이렇게 쓰여있나 궁금증이 생겼으나 일 년 열두 달 한 달도 빼놓지 않고 같은 날짜에 지출한 돈이 바로 물건을 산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에게 용돈을 보내준 날짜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촌노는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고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아 한동안 멍하니 서 있다 아들 가족에게 주려고 무거운 줄도 모르고 이고 지고 간 한 해 거지를 주섬주섬 다시 싸며 마치 죄인된 기분으로 도망치듯 아들의 집을 나와 시골길에 올랐다. 가슴이 터질 듯한 기분과 누군가를 붙잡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통을 속으로 삭히기 위해 안간 힘을 쓰고 있는 가운데 금지옥엽 판사 아들의 전화가 걸려왔다. 어머니 왜 안 주무시고 그냥 가셨어요? 라는 아들의 말에는 빨리 귀향길에 오른 어머니에 대한 아쉬움이 한가득 배어 있었다. 노모는 가슴에 품었던 폭탄을 터뜨리듯 아니 왜? 촌년이 어디서 자? 하며 소리를 지르자 아들은 어머니 무슨 말씀을 하며 말을 잇지 못했다. 노모는 무슨 말? 나보고 묻지 말고 너희 방 책꽂이에 있는 공책에게 물어봐라. 잘 알게다. 며 수화기를 내팽개치듯 끊어버렸다. 아들은 가계부를 펼쳐보고 어머니의 역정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알 수 있었다. 그렇다고 아내와 싸우자니 판사 집에서 큰 소리 난다 소문이 날 거고 때리자니 폭력이라 판사의 양심이 안 되고 그렇다고 이혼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 사태 수습을 위한 대책 마련으로 몇 날 며칠을 무척이나 힘든 인내심이 요구됐다.
그런 어느 날 바쁘단 핑계로 아내의 친정 나들이를 뒤로 미루던 남편의 처갓집을 다녀오자는 말에 아내는 신바람이나 선물 보따리며 온갖 채비를 다한 가운데 친정 나들이 길 내내 입가에 즐거운 비명이 끊이질 않았고 그럴 때마다 남편의 마음은 더욱 복잡하기만 했다. 처갓집에 도착해 아내와 아이들이 준비한 선물 보따리를 모두 집안으로 들여보내고 마당에 서 있자 장모가 "아니, 우리 판사 사위 왜 안 들어오는가?" 사위가 한다는 말이 "촌년 아들이 왔습니다. 촌년 아들이 감히 이런 부잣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 말하고 차를 돌려 가버리고 말았다. 그날 밤 시어머니 촌년의 집에는 사돈 두 내외와 며느리가 납작 엎드려 죽을 죄를 지었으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며 빌었다. 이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 달부터 촌년 십만 원은 온데간데 없고 시어머니의 용돈 오십만 원이란 항목이 며느리의 가계부에 자리했다. 이 아들을 보면서 지혜와 용기를 운운하기보다는 역경 대처 기술이 능한 인물이라 평하고 싶고 졸음이 찾아온 어설픈 일상에서 정신을 차리라고 끼얹는 찬물과도 같은 청량함을 느낄 수 있다.